이거 알았어, 미안해, 갈게. 나나나나나. 어머 어머 어머, 왜 이러시냐고요. 어머 어머 어머, 왜 이러시냐고요. <laughs> 잘하는데. <laughs> 묘기야 묘기? 앞으로. 이렇게. 배가 너무 쪼이나? 시원해요. 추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바람막이 하고 갑니다.
패션으로 가든가요.
그렇지. 어, 예뻐. 너무 잘해놨다. 어린이 대공원 맞지? 어? 보여. 안녕. Hello, baby들. 아, 너무 알기가 귀여워요. 갑자기 감상에 젖었어. 아! <laughs> 탐색하세요. 여기 만져봐, 유리. <laughs> 다 만졌어? 어. 방이 너무 더워서 거실에 나왔습니다. 먹고. 어?
엄마 얼른 먹게. 너무 맛있다. 자, 책 읽는 시간이에요. 찾았다. 어후. 찬방찬방 우리가 꽥꽥꽥 넘겨요. 넘겨요. 옳지. 길쭉길쭉 기린이. 슈슈슈슈슈슈. 여기서 열심히 마사지 마사지. 들어. <laughs> 발에서. 우와, 너무 좋다.
그치.
와, 갈매기 날아다니고. 저렇게 하고 싶다고? 응? 저렇게 하고 싶다고? 어?
양말 벗고 들어갔다 와.
그럴까? 어, 간다! <laughs> 어머, 세상에. 어, 세상에. 너무 너무 딱 벗어서. 이게. 짜잔! 돈 좀 썼습니다. 왔어요. 우리 애기 선물이 왔어요. Oh my God. 실리콘 케이스. 우리 애기 거예요. 알겠습니다. 재밌게 한번 놀아보세요. 들어갔어요. 이거 누르면 노래 나오는 건데. 맛있겠다. 너 뭐 먹지? 오빠 마카롱. 엄마 또 먹어. 대박. 인절미 그런 건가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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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무슨 택배가 왔나요? 아, 파티야, 파티. 너무 귀여워.
응? 막대 하나 산이 되고요 산. 엎드려 뻗쳐! <laughs> 엎드려 뻗쳐! 오랜만에 둘이 오랜만에 저녁을 한번 해보는데 뭔지 모를 요리. 여기 밑에 고기. <laughs> 고기 넣으면 다 맛있어요. 한강 됐고요. 이런데 당면 넣으면 맛있잖아요. 올리겠습니다. 음? 네네. 엄마 오늘 정리하고 갈게요. 좀 먹어보겠어요. 엄청. 어디요? 아. 잘 자고 있어요.